신실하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설날을 맞이하여 온 가족이 함께 모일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우리 가족 모두가 꿈과 비전을 가지고 새 희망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성령으로 새롭게 변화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사 년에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며 감사할 제목들이 더 많아지게 하시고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맡겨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게 하시고 늘 깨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광야와 같은 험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평안하게 하시며 늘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가정마다 복되고 평안하며 화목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형통하게 하옵소서. 온 가족이 모였사오니 예배할 때 크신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옵소서. 우리 가족이 만날 때마다 웃음과 기쁨이 넘쳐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화합할 수 있게 하옵소서. 부모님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노년의 삶이 주님께 영광 돌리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언제나 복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민족 고유의 명절인 구정을 맞이하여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가족이 모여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 집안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지난 한 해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주 안에서 반갑게 만나 교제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명절을 통해 가족의 사랑이 더하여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즐겁고 화목하게 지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 화합하고 하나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가족들이 모이는 자리에 주님의 사랑으로 더욱 깊이 연결되기를 기도합니다. 가족들이 모여 대화를 나눌 때 서로의 믿음을 격려하고 주님 안에서 화목하게 하여 주옵소서. 만날 때마다 웃음과 기쁨이 넘쳐나게 하시고 서로를 존중하며 칭찬하는 일에 인색하지 않도록 하옵소서.
우리 가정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 각 가정마다 하늘의 복을 누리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자녀들에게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명철을 주시어 주님께 기쁨이 되는 자녀들로 자라나게 하옵소서. 연로하신 부모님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노년의 삶이 주님께 영광 돌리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신앙의 유업을 더욱 아름답게 이어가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각자의 처소로 돌아가더라도 기도로 하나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특별히 새해에 계획한 소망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저희들의 상황마다 함께 하시며 나아갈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족들의 필요를 채우시고 각 가정마다 화목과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는 우리 가족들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니 어려움과 문제가 있다면 주님께서 친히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우리 가정에 놀라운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시 만나는 그때까지 믿음과 건강과 사업과 직장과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온 가족이 설명절을 맞아 예배할 수 있게 하시고 나누어 먹을 양식을 풍족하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식탁에 둘러앉은 우리 가족 모두에게 큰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허락하신 양식을 먹음으로 건강하게 하시고 영의 양식도 매일 먹고 마심으로 영적으로도 강건해지는 가족들이 되게 하옵소서. 음식을 준비한 손길들에게 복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 주신 화평과 사랑이 이 자리에 가득하게 하옵소서. 먹을 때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음식을 먹고 힘내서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